안녕하세요, 드로왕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다시 운전해보고 느낀 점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요즘 계속 신형 케이에잇으로 출근을 하고 다니다가 오랜만에 다시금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타보니까 확실히 두 차량이 서로 다른, 어, 차량의 특징이 확 느껴지더라고요. 평상시 안락함과 편안한 승차감에 중점을 둔 케이에잇에 비해서 트랙스는 훨씬 더 운전이 직관적이어서 순수하게 운전의 재미를 더 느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 매번 하는 이야기지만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승차감이 정말 같은 급 이상의 그런 승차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데요. 특히나 고속으로 주행할 때의 느낌이 정말 안정적이면서 매끄럽게 발진해 나가는 능력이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출력 성능에 대한 우려를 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출력 성능에 대해서 일단 타보지 않은 분들이 천이백 씨씨 저배기량 엔진이다 보니까 그냥 예상해서 답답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실제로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타보면, 어, 가솔린 터보 엔진이지만 저 알피엠에서부터 백사십 마력 이십이 점 오 토크의 성능을 모두 뽑아내기 때문에 시내 주행에서도 전혀 답답하지 않고 경쾌한 주행을 하는데, 어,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출퇴근하는 용도로 차를 구입하고 시내에서 보통 뭐 육십 킬로미터, 교외에서는 팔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를 가장 많이 사용할 텐데, 그 정도의 일상적인 영역에서의 성능을 내기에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전혀 부족함을 느끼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어진 엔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체 크기에 비해서 공차 중량은 천삼백 킬로그램대로 굉장히 가벼운 무-, 무게이기 때문에 더 경쾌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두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운전의 재미적인 부분인데요. 오르막길에서도 잘 치고 올라가는 편이라서 오르막길이라고 해서 뭐 힘이 딸리거나 그런 느낌은, 어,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이 육 단 미션과 일 점 이 리터 터보 엔진의 궁합이 잘 맞아서 그런지 힘있게 잘 밀어주는 타입이라 운전이 재미가 있는 편입니다. 예전에 쉐보레 크루즈 일 점 육, 뭐 일 점 팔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미션 슬립이 일어나서 알피엠만 굉장히 오르고 속도가 안 나는 그런 이제 보령 미션이라는 악명 높은 그런 안 좋은 저평가가 있었는데요. 운전의 재미가 삭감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이제 트랙스 크로스오버 같은 경우에는 젠 쓰리 미션에서 이제 출력의 손실을 주지 않기 때문에 어, 육 단이라서 좀 연비에서는 조금 손해를 보겠지만 의외로 지금 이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저배기량 터보 엔진이랑은 미션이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승차감에 관한 부분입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세단보다는 아무래도 에스유브이에 조금 더 가까운 차량이라고 저는 느껴지긴 했었는데요. 어, 씨유브이라고 해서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장점들을 둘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어느 중간적인 그런 크로스오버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그런지 에스유브이 모델 대비해서 롤링은 훨씬 적어서 승차감적인 면에서는 또 유리하고 공간적인 면에서는 에스유브이만큼 이제 넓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장점이 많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승차감이 에스유브이 대비해서 저는 훨씬 더 좋게 느껴졌는데요. 같은 쉐보레의 윗급 모델인 트레일블레이저도 한번 시승을 해봤지만 전고가 낮고 휠베이스가 긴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승차감이 저는 조금 더 맞는 것 같더라고요. 트레일블레이저도 뭐 훨씬 더 뭐 고속 영역의 안정감이라든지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차량이긴 하지만 어, 저의 주관적인 느낌으로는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조금 더 세단 같은 느낌이 나서 그런지 승차감적인 부분에서는 어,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열은 아무래도 torsion beam이라 그런지 일 열에 비해서 승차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유리 두께와 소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이제 일 열 앞유리 두께를 재봤더니 오 밀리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어, 지금 현재 제가 타고 다니는 케이에잇의 경우는 이중 접합 유리지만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이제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일 밀리미터 정도, 뭐 이중 접합 유리는 아니지만 일 밀리미터 정도 더 두꺼운 그런 유리 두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케이에잇은 이중 접합 유리지만 유리 두께에서도, 어, 조금 더 얇기 때문에 뭐 물리적인 그 두께의 방음이나 소음 억제의 부분에 있어서도 트랙스 크로스오버도 굉장히 어, 소음적인 부분에서는 잘 해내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노이즈 cancelling이 어, 적용되어 있기도 하지만 유리 두께 때문에, 유리가 두껍기 때문에 주행 중 외부 소음 부분에서 꽤 만족하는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어, 뭐 다만, 어, 하부 소음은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끝으로 이야기할 부분은 오랜만에 다시 타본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가장 큰 매력은 아무래도 고속도로에서의 발군의 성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밟아도 전혀 불안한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고속주행 안정감이 진짜로 좋은 편인데요. 다른 메이커 차 대비해서 백이십 킬로미터만 넘어도 핸들의 진동이 다 느껴진다거나 차체가 가볍고 말랑거려서 고속으로 주행하다 보면 엄청 불안한 차들이 많은데 쉐보레 차들의 어떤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예전부터 고속주행 영역에서의 안정감은 진짜 타 메이커 대비해서 정말 탁월하다고 느꼈었는데, 지금 타고 있는 이 트랙스 크로스오버도 시내 주행도 물론 좋고 경쾌, 경쾌하고 잘 나가고 하지만, 어, 가장 트랙스 크로스오버만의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고속으로 주행할 때에 느껴지는 아주 탁월하고 우수한 그런 주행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짜 고속으로 주행할 때의 그 매끄럽게 진행되는 발진 성능과 미션과 엔진의 조화가 굉장히 좋았고, 또 고속으로 주행할 때 떨림이라든지 불쾌한 느낌 같은 것도 전혀 받을 수가 없었고 주행 능력에서 이제 감탄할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도 이제 자동차에 관련한 유튜브를 하면서 뭐 여러 메이커의 많은 종류의 차들을 어 많이 시승해 봤는데요. 수입 고급 브랜드 뭐 벤츠, 비엠, 아우디부터 뭐 국산 고급차 제네시스, 그리고 현대, 뭐 기아, 뭐 국산 대중 브랜드 차들까지 두루두루 웬만한 차들을 거의 다, 다 타봤는데요. 트랙스 크로스오버만의 매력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부분은 뭐 아무래도 미국 차라서 그런지 고속으로 직진할 때, 그 정숙, 정속 주행할 때 느껴지는 어, 승차감이 정말 탁월하게 다가오는 부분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어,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출고한 케이 에잇을 계속 출퇴근 용도로 타고 다니다가 오랜만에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다시 한번 타보고 느낀 그런 트랙스의 장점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제는 어, 흰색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이제 도로에서 봤는데 너무 예뻐서 눈길이 계속 가더라고요. 그 길게 뻗은 비율적으로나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색채에서 오는, 저는 흰색을 참 좋아하는데 어, 그런 모든 면에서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굉장히 디자인이 잘 된 모델이 아닌가 싶기도 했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한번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그런 어떤 장점과 매력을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드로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